이사야서 12장 2절 말씀에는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면 세상에서 두려움이 없겠지요. 그리고 3절에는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물에서 물을 길어 올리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준비하신 구원의 우물물은 언제나 퐁퐁퐁퐁 넘쳐 흐르겠죠. 우리가 언제라도 길어 오르려고 노력만 한다면. 한번 이사야서 12장 들어보겠습니다. 이사야 12장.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아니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